안녕하십니까, 붕어향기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붕어 낚시를 하는 영상이 아니라 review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요 구매 리뷰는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무사 낚싯대 했었구나. 무사 낚싯대 이후로는 구매하고 바로 리뷰를 해드린 적이 없었는데, 요 전편에 태풍과 번개, 돌풍 엄청난 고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파라솔이 돌아가고 바람에 뭉치가 돌아가고 진짜 파라솔을 주체를 못할 정도로 고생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날 이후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파라솔 각도기하고 이 파라솔 지지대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니 굉장히 튼튼하고 좋은 신제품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구매를 하자마자 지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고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이름은 성우 ENC에서 나오는 아이러브 푸른숲이라는 각도기입니다. 성우 ENC, 저는 사실 기존에 나와 있는 각도기의 후보로 두지 않았던 제품이었는데, 이번에 굉장히 튼튼하고 견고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자체도 굉장히 두껍고, 타사 제품하고는 제가 리뷰하면서 비교 영상은 잘 안 찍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타사에서도 좋은 제품들 충분히 좋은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단점을 꼬집어서 타사와 비교하고 싶진 않지만, 제품은 제가 이것도 사용을 지금까지 기존에 해왔던 좋은 제품이었고, 요건 요번에 구매를 한 제품인데 그 비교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튼튼하다고 전 다른 분들한테 추천을 하면서 사용했던 튼튼한 제품인데, 요번에 나온 제품하고는 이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자, 일단 알루미늄 T, 자, 엄연한 차이가 나죠. 그리고 이 두께 클래스 보십시오. 두께 클래스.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자, 요 제품은 아마 현존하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파라솔을 지지할 수 있는 지지대와 각도기 중에서는 아마 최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좌대 설치를 하고 좌대에다가 이 하대봉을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똑같이 성우이엔씨에서 나오는 클램프입니다. 좌대 거치용 클램프. 이 클램프를 사용을 하면 바람, 돌풍, 뭐 좌대가 날아가지 않는 이상은 파라솔 이 뭉치가 날아가진 않겠죠, 각도기가. 자, 흔들림 없이 한번 요걸 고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원에다가 요 흔들림 방지 땅에 박히는 요 부분을 요 홈에다가 이렇게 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신 상태로 여기에다가 원래 있는 하대봉을 꽂아서 이걸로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똑같이 이제 이 상태에서는 똑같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거와. 자, 이 타격봉을 위로 빼서 이렇게 타격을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 돌이다. 자, 이렇게 해서 타격을 해주시고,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땅바닥에 박혀있는 바닥하고 요 클램프로 지지되어 있는 좌대에 지지되어 있는 봉하고 같이 해서 절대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바람이나 뭐 돌풍에 절대로 흔들리거나 뒤틀리는 경우가 없으니까 요거는 굉장히 안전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각도기의 중요성은 각도가 꺾이는 부분이 얼마나 결속이 잘 돼 있고 거기에서 틀어지지 않느냐, 바람이 불어도 걔네가 유격이 생기지 않느냐가 중요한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톱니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톱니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볼트를 풀어서 이걸로 간격 조정을, 각 조정을 하고 360도 조절이 다 가능합니다. 360도 조절이 다 가능한 상태에서 요거를 원하는 위치에 놓으시고 꽉 조여 주시면 지금 이렇게 톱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만 꽉 돌려서 톱니가 맞으면 절대로 이게 흔들리거나 제가 매달려도 돌아가는 일이 없습니다. 굉장히 짱짱하겠죠. 일단 각도, 첫 번째 각도를 원하시는 각도로 지정을 해서 꽉 조여 놓으셨으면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360도 회전이 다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각도를 풀러서 원하시는 각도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길이가 지금 기존에 나와 있는 각도기 길이었는데 요 정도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걸 풀어주시고 연장을 하시면 충분한 먼 거리까지도 각도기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뽑아서 채워주시고 원하는 각도를 맞춰주시고 원하는 각도에서 잠궈주시면 설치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많이 뽑아놓고 파라솔을 설치할 경우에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데 지금 제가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설치를 하려고 보니까 지금 너무 높네요. 이럴 때는 각도를 풀어서 밑으로 향하게 하고 이 상태에서 안에 보시면 이렇게 지지대가 있죠. 왜 그러면은 이 파라솔을 누르는 부분이 자꾸 흠집이 나고 요걸로 볼트로 조이게 되면 구겨지기 때문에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요게 지지대가 있으면은 파라솔 기둥이 흠집이 나지 않겠죠. 아주 좋네요, 이런 아이디어. 자, 이렇게 해서 설치가 끝났습니다. 보시다시피 각도기 전체적으로 길이가 좀 있다 보니까 흔들림은 있지만 이게 바람에 이게 돌아가거나 이게 꺾일 일은 전혀 없다는 거죠. 꺾이는 부분이 여기 하나, 둘, 세 군데가 있는데요. 하나, 둘, 세 군데가 있는데 이 세 군데가 다 굉장히 짱짱합니다. 이 톱니가 딱 물려진 상태로 꽉 조여져 있기 때문에 절대 이 톱니가 돌아가거나 파라솔 자체가 흔들리는 경우가 없죠. 아, 저번에 태풍과 돌풍 그때 고생한 거 이거였으면 덜 고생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성우 ENC에서 나온 각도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설치를 했는데 앞으로 비바람 그리고 햇볕을 가리는데 사용하는 각도기 성우 ENC 각도기 하나 갖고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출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좋네요.